하나를 잡아보면은 내 손인데 아래로.
지연이는 기말고사 칠월?
유월 말 칠월.
저 우리 공연주 끝나고 바로네. 얘네 전교 몇 등해? 어, 노코멘트야? 안녕! 준성이 부위 금지야. <laughs> 너네는 뭐 하는 거야?
아, 저희 퍼포먼스 하는 게 하나 있는데 그거 준비하고 있어요.
어. 오, 너네들이 그걸 짜야 돼?
네, 맞아요.
음. 안녕! 어서 오니라.
시작. One, two, three, four. 버텨. 이 힘이 키워요. 이렇게 중심을 잡고. 그 다음에 다시 제자리로 가고. 반대 가고. 그다음 반대.
니네들은 뭐야?
빼는 사람들?
어.
이렇게
우등, 아, 우등 열등 이런 거 아니야. 해본 사람 안 해본 사람. 어.
시작.
어, 잘하지만 해본 사람 안 해본 사람. 그렇지, 그렇지.
적응된 사람.
그렇지, 그렇지. 오, 적응된 사람 좋다.
그게 이해되지? 여섯 가지. 조금 생각할 시간 줄까?
네.
막 어렵게 화려하게 하지 말고 그냥 내가 느끼는 감정을 어떻게 사람들한테 이해시킬까, 편안하게 사람들이 알 수 있게 할까, 호기심을 느끼는 나의 감정을 사람들한테 어떻게 몸으로 표현하면 저 사람이 저걸 호기심이라고 받아들일까, 요렇게.
맞아. 그냥. 그래서 오늘 하는 건 목표는 진짜 그냥 그거야. 내가 할 수 있는 거에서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? 이렇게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 거야.
한 번 더요.
불러줄게.
어, 한 가지만. 그럼.
호기심, 두려움, 망설임, 설렘, 열정, 희망.
어려워, 어려워. 다. 모임만 이해했어?
어, 어, 내가 갈게요.
네네. 네, 따로 얘기해.
다현이가 이거 좀 찍어줘.
저희는 빨리 생각한 사람 여기 찍어주세요. 뭐 말해줘요. 자기 거 말해주세요. 이유.
저는 망설임으로 할 것 같은데 뭔가 제가 생각한 걸 하다 보면 망설임에 두려움이 좀 섞일 것 같다가 열정으로 바뀔 것 같은 느낌?
어, 상관없어. 어, 좋아, 좋아. 그래서 그래도, 그래도 괜찮아.
네, 일단 이렇게 세 가지예요.
어, 망설임, 두려움, 열정.
네, 망설임, 두려움, 열정 이렇게 세 가지.
아, 망설이다가 두려웠는데 그게 열정으로 바뀌는 거야?
네, 뭔가 극복하는 느낌?
너무 멋있는데? 준서는 골랐니?
아니요.
어, 준성이는?
열정이나 희망.
다현이는 뭐 생각해볼래? 좀 더 줄까?
두려움하고 열정.
준서는?
저요?
응.
설렘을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?
아이스크림.
설레. 아이스크림.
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희망, 희망.
재밌다 이거. 뭐 하기로 했어요?
저 두려움하기로 했어요.
두려움? 두려움 어떻게 표현할 거야?
그냥 뭔가 제 춤선을 표현하기에는 두려움이 제일 괜찮을 것 같아요.
모아이만 봐봐. 이 노래를 하는 거야. 이 비트에 맞춰.
아, 춘성 <gasps> 멋있어. 준성이는 뭐 할 거야?
저 열정이야.
열정, 열정 어떻게 표현할 건데?
격한 동작으로.
모아이만은 뭐예요?
사랑할게요.
사랑할 거예요? 사랑 어떻게 표현할 거예요?
이렇게요.
<laughs> 민서, 아까 뭐 하신다고요?
망설임이요.
망설임 어떻게 표현하신다고요?
아, 그거 안 할 거예요.
그 짜장면 짬뽕 안 할 거예요? 그럼 뭐 할 거예요?
이게 고민이랑 망설임이랑 섞일 것 같거든요.
근데 이제 폰이라고
와.
원래 고민을 하면서 이제 망설임이 생기는 거니까.
근데 이제 이것도 다리를 이렇게 안으로 가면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한 상태로 이제 허리를 들라. 이렇게 나가 이렇게. 여기서 허리를 이쪽으로.
네 번째 할게요.
그리고 너가 나머지도 정해줘. 높은 살! 너 생일 언제냐? 아, 이월이야.
당첨! 당첨!
아까 모아이가 이거 뭐지? 춤? 어디 어디 춤이지? 이라크 민속춤이래. 그러니까 이게 모아이가 춤을 막 추는 줄 알았잖아. 근데 어, 이집트 민속춤이래.
이거 이집트. 아니면 그냥 이렇게 이집트.
이집트는 이렇게인데, 그러니까 이제 어, 모아이만이 넣고 싶은 그게 그쪽 지방의 춤이래. 민속춤을 바꿔서 자기 스타일대로 만든 거야.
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계속 선생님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표현하려고 하는 감정을 어떻게 전달하느냐의 방식을 고민을 해주면 좋겠고, 그러려면 내가 이 감정을 어떻게 느끼는가를 그걸 먼저 집중해가지고 들여다보는 게 중요하잖아. 단어 그 자체에만 집중하지 말고 나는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집중해주면 좋겠어.
너무 누른 거 아니야?
아니야 아니야 이게 최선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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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너 너 이거 좀만 더 너 이거보다 더 해야 돼.
아.
시작. 쭉 올리고 다시 오. 준성이 쉬는 거 보니까 다 한 거지?
다 했나 보다. 니네 다 했어? 민서 다 했어? 발표해도 돼?
아, 목이 깨진다.
다현이 준비됐어? 아니면은 우리끼리 투표할까? 딱 한 명한테만. 각자가, 각자.
진짜
우리도 한 표씩 주고.
우와.
왜냐면 나도 이거에 동감해. 근데 나는 나는 이 친구를 뽑진 않았거든. 근데 이게 이 친구가 일 등한 거에 대해서 인정.
감독님이 딱 펼쳐주세요. 일 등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자란.
아.
우와! 우와, 일 등!
받을 줄 몰랐는데 <laughs> 저는 안 받을 줄 알고 이제 발표할 이제 해달라고 하셨는데
지금 당황했나봐요.
어, 진짜 당황했나 봐.
어, 진짜 받을 줄 몰랐거든요.
어. 다 춤이야. 아, 범수 멋있다. 와! 와, 신발 날라왔다. 신발 날라왔어. 오!